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경기도 건설지부 지부장 양태조입니다. 투쟁! 이천이십이 년 임금협약이 가합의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이 년 임금협약은 다른 때와 다르게 중앙교섭 방식으로 진행하지 않고 다섯 개 권역이 권역별 교섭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권역별로 임금 인상액의 일정 부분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수도권 임금협약 가합이 아닙니다. 아직 부울경, 그리고 대구 경북, 대전, 세종, 충남, 충북, 그리고 호남권은 아직 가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수도권 협약 안 내용을 우선 조합원들께, 여러분들께 보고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금협약은 크게 세 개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중앙교섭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천이십이 년 임금협약이라는 이름으로 총 네 개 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임금보충협약이 있습니다. 임금보충협약은 총 마찬가지로 네 개 조, 그 다음에 임금부속합의서가 있는데요. 이건 간단하게 두 개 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임금협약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조에서는 임금을 형틀목수 기능공 임금을 이십오만 원으로 한다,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이십오만 원이면 기존의 이십삼만 오천 원에서 만 오천 원이 인상된 금액이고, 인상률로는 약 육 점 사 퍼센트 정도 인상이 되었습니다. 물가 인상률이 육 퍼센트를 넘는 달도 있었습니다만 이천이십이 년 평균 물가 인상률은 육 퍼센트를 넘지 않을 것으로 일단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가 인상률을 약간 상회하는 수준에서 임금 인상안이 타결되었다는 것을 우선 보고를 드립니다. 조합원 여러분들께서 애초에 설문조사도 하고 전반적으로 토론을 해서 저희들이 이만 원 임금 인상안을 확정을 하고 교섭을 했습니다만, 교섭이라는 게 상대가 있다 보니 저희가 이만 원 임금 인상안을 완전히 관철하지 못했습니다. 임금 교섭이 권역별 교섭으로 진행이 되면서 임금 인상안에 대해서 내부에 의견이 좀 일치되지 못했다는 점도 이만 원을 관철하지 못한 중요한 배경 중에 하나였음을 조합원 여러분들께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현장에 직접 조합원 여러분들 찾아뵙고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 조가 있는데요. 이 조는 특별교섭을 결정을 했습니다. 기간의 사측이 계속 주장했던 시급제, 그 다음에 기능인 등급제에 따른 임금체계 개편안, 이런 내용들이 좀 이 특별교섭을 통해서 논의를 하게 될 것인데요. 이 특별교섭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사측과 노동조합 측이 요 관련해서 티에프 형태로 어, 교섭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시급제는 여러 가지 면에서 지금 현재 우리에게 적용하기 어려운 조건이 있습니다만, 포괄임금제를 폐지하고 주휴수당을 우리가 정당하게 받을 수 있다고 하는 측면에서 시급제는 검토해 볼 만한 가치는 있습니다. 다만 시급제를 어떻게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건 내년부터 진행되는 티에프를 통해서 우리 주휴수당 지급 여부를 포함한 내용을 논의를 시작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삼 조에서는 유급휴일의 임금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어, 우리의 애초의 요구는 일액단가를 그대로 받자고 하는 것이 요구였습니다만, 이건 역시 포괄임금제와 연관이 있습니다. 우리가 포괄임금제로 근로계약서를 쓰고 있기 때문에 포괄임금제를 적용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적인 조건입니다. 이전에는 이십만 오천 원, 형틀목수 기능공을 기준으로 해서 약 팔십칠 퍼센트 정도가 적용이 됐었다고 하면, 이번에는 소폭 인상이 돼서 팔 점 팔 퍼센트, 그러니까 이십이만 원이 유급휴일의 수당으로 지급되게 됩니다. 그리고 제사 조는 협약의 유효기간인데요. 요거는 기존의 안과 똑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임금 보충협약과 관련된 내용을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임금 보충협약은 제일 조 임금 부분이 전부 제칠 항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일 항에서는 어, 형틀목수 기능공을 제외한 아, 팀장, 반장, 준기능공, 양성공의 임금을 어, 정해놓은 것이고요. 팀장은 어, 삼십만 오천 원으로 처음으로 삼십만 원을 넘었다는데 그 의의를 좀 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장이 이십팔만 오천 원, 준기능공이 이십삼만 오천 원, 그리고 양성공의 경우에는 기존의 양성공은 어, 동결을 했던 경우들이 많은데요. 이번에는 십팔만 오천 원으로 어, 단가를 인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양성공의 경우의 단가가 사실상 형틀목수 임금의 최저임금에 해당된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최저 단가 십팔만 오천 원입니다. 그래서 다른 직종들도 양성공의 임금을 일정 정도는 인상을 할 수 있는 어, 계기점이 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철근공의 경우에는 어, 똑같이 만 오천 원 인상안을 적용해서 이십육만 오천 원. 그리고 어, 삼 항이 시스템인데요. 기간의 시스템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시스템을 포함시켜서 시스템 단가를 같이 적시하도록 했습니다. 다만 시스템 단가는 만 원이 인상된 이십육만 원으로 시스템 기능공의 일당을 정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설명하자면 좀 길겠습니다만 도급 문제와 좀 연관이 있습니다. 시스템 직종이 사실 이제 우리 노조에 들어와서 다 직고용으로 전환을 하고 있는 중이긴 하지만 아직 상당수의 많은 팀들이 직고용 전환을 아직 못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건설지부는 좀 빠르게 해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직고용 전환을 완료했습니다만 아직 다른 지, 아직 다른 지부들 같은 경우에는 직고용 전환이 안 되면서 여기에 따른 부작용들이 상당히 많이 나타났습니다. 사측에서도 이런 내용을 잘 알고 있고, 그래서 사측에서는 시스템 직종 단가와 관련해서 현장에서 이걸 악용하는 도급팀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좀 논란이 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만 원이 인상돼, 작년에 이십오만 원을 좀 대폭 인상돼 있었기 때문에 그걸 좀 감안해서 올해는 시스템 직종만 만 원 인상된 금액으로 저희들이 좀 합의를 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까지 어, 논란이 됐었던 게 제일 조 칠 항에 있는 국가공인 자격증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일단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기존의 거푸집 기능사, 철근 기능사에 한했던 어, 기능사 자격증에 대한 수당은 이번에 비계 기능사, 그 다음에 콘크리트, 타설 두 개 직종을 좀 포함한 자격증 수당을 넓히기로 했고요. 이번에 직종을 두 개를 더 어, 늘린 데 기초해서 사실은 저희가 기능공까지 확대하는 것을 최종적인 목표로 사측과 협상을 진행했습니다. 사실 이 문제가 막판까지 최대 쟁점이 돼서 교섭이 빠르게 진행되지 못했는데요. 이 기능공에 대해서는 사측에서 사실 완강하게 거부한 면도 있습니다만 우리 내부에서 아직 기능사 자격증을 갖고 있는 지부들이 많지 않다 보니 여기에 대한 이해관계가 상당 부분 떨어지는 지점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안타깝게도 기능사를 포함시키지 못했습니다만 티에프에서 이걸 같이 논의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기능사까지를 포함해서 자격증 수당을 받을 수 있도록 저희들이 최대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다만 자격증 수당은 작년에 이천 원에서 올해 삼천 원으로 천 원이 인상된 금액을 반영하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양성공, 준기능공에 한해서 자격증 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만, 최대한 여러분들이 자격증을 최대한 많이 딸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향, 향후에는 장기적으로 보면 기능인 등급제가 자리를 잡는 시점이 되면 자격증이 없으면 시공 참여를 제한을 받을 수도 있는 이런 조건들이 좀 있습니다. 자격증을 적극적으로 조합원 여러분들이 따주시기를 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제이 조는 유급휴일 임금에 관한 내용이고요. 유급휴일 임금 역시 만 오천 원이 인상된 금액을 기존 금액에서 그대로 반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성공의 경우에는 유급휴일이 십팔만 오천 원으로 일액단가와 똑같습니다. 제삼 조는 아까 얘기했던 노사 티에프를 좀 구체적인 노사 티에프의 의제를 설정을 해놓은 것이고요. 우리 서류상으로는 시급제, 기능인 등급제, 그리고 임금 협약 대상 직종 확대, 요 세 가지를 티에프에서 논의를 하기로 했습니다. 시급제나 기능인 등급제는 아실 거고요. 임금 협약 대상의 직종 확대는 우리가 지금 직종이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늘어나는 신규 직종들에 대한 임금 협약을 어떤 방식으로 진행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을 티에프에서 논의하고 협의한다는 것입니다. 제사 조는 협약 유효기간으로 되어 있고요. 이 내용은 지난 내용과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충협약 부속합의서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이 부속합의서는 기존에 있던 단체협약에 해당되는 부분인데 그 중에서도 특히 계속 쟁점이 되었던 오월 일일이나 오월 팔일 같은 대체 공휴일이 없는 공휴일 수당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어쨌든 노동부 판례, 사측의 해석도 마찬가지로 노동부의 판례는 임금을 지급할 의무가 없다 이런 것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단협을 근거로 해서 사측을 압박하고 오월 일일, 오월 팔일 수당을 받아왔었습니다. 이번에 이것을 단협에 그대로 넣어서 현장에서 그런 불필요한 마찰이 없도록 하고 조합원들이 이런 대체공휴일이 없는 유급휴일에 대해서 임금을 적용받을 수 있도록 하자고 하는 것이 취지였습니다. 아마 올해는 아마 크리스마스 정도가 대체 공휴일이 없는 공휴일에 해당이 될 텐데요. 크리스마스도 똑같이 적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많이 아쉽습니다. 사실은 지금 물가 인상률, 또 환율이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고 고금리, 그래서 삼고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민중들의 삶이, 노동자 민중들의 삶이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런 조건에서 올해 임금 인상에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졌습니다만은 우리 내부에 일치되지 못한 의견들이 사실은 올해 직종 권역별 교섭을 만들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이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힘을 하나로 모으고 단결해서 싸웠을 때 최대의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만 이것이 분리되고 분열될수록 우리 힘이 약화된다는 것이 이번에도 저희 우리가 교훈으로 삼아야 될 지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 조합원 여러분들의 바램, 또 조합원 여러분들께서 어려운 과정에서 함께 투쟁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만 원 인상안을 관철시키지 못한 것은 순전히 집행부가 최선을 다하지 못한 그런 지점이었다고 생각하고 조합원 여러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조합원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특히나 우리 경기도건설지부 조합원들이 현장에서 일사불란하게 보여줬던 그런 투쟁의 모습들, 단결된 투쟁의 모습은 다른 지부들에게 수많은 귀감이 됐고, 사실 경기도 건설지부의 그런 투쟁이 사측을 꼼짝 못하게 올가매는 그런 효과가 있었습니다. 향후 임금협약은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될 예정이냐면요. 이 네 개 권역까지 전체가 다 가합의에 이르게 되면 그때부터는 잠정합의라고 부르게 되고요. 잠정합의안에 대해서는 조합원 여러분들이 찬반 투표를 진행하게 됩니다. 수도권의 경우에는 어, 지금 임금 인상된 금액, 제가 설명드렸던 보충협약 그리고 부속합의서를 포함해서 조합원 여러분들에게 찬성과 반대를 묻는 투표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권역별로 다 다르게 진행했기 때문에 잠정합의안에 대한 찬반 투표 역시 권역별로 진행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조합원 여러분들, 하반기에는 사실 대규모 대국회 투쟁, 대정부 투쟁이 예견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은 지난 오는 십일월 십이일 전국 노동자대회에서 약 십만 명, 실수 십만 명의 조합원들의 상경투쟁을 준비하고 있고요. 건설노조 차원으로도 십일월 말 십이월 초가 될 것 같습니다만 전체 조합원들이 상경투쟁하는 것을 상정하고 대국회 투쟁을 예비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민주노총 투쟁이나 건설노조 투쟁에는 우리의 핵심 요구안인 포괄임금 폐지, 주수당 쟁취, 악천후 수당 쟁취 같은 우리의 핵심적인 요구안과 건설안전법 제정을 위한 투쟁 요구들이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하반기에 우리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만 현장을 세우고 민주노총과 그리고 건설노조와 함께 대정부 투쟁을 힘차게 했을 때만이 우리 건설 노동자들의 삶이 바뀌고 법제도가 바뀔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조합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여주셨던 것처럼 노동조합에 대한 신뢰 그리고 조합원 여러분들과 함께 단결하는 모습을 끝까지 보여주시리라 믿습니다. 집행부가 많이 부족했습니다만 더욱더 정진하고 조합원 여러분들을 위해서 끝까지 투쟁할 것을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